이곳은 석성산에서 하산하는 길목입니다. 석성산은 용인 시민들이 즐겨 찾는 산으로서 주말이면 인파가 많이 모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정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일부는 아이스크림을 먹는 사람, 일부는 과자를 먹는 사람, 일부는 김밥을 먹는 사람, 다양했습니다. 석성산에 올라가서 밑을 내려다보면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서울 롯데타워가 보이고 분당까지 보입니다. 등산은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올라갈 때는 힘들고 숨차지만은 올라가서 밑을 내려다 보면 경치, 뷰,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맛에 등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려갈 때는 허리, 무릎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조심히 내려가면 됩니다. 지금 일요일 늦은 오후 시간인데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더 힘드네요.
당분간 주말은 등산을 하면서 유튜브를 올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